우리 주여 삼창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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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종교는 지식이지만, 주여, 철학은 사상이지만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과의 생명 얻음은 지식이 아닙니다. 이건 철학이 아닙니다. 이건 페이퍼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명입니다. 생명은 말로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생명은 지식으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물질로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혼으로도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장 잘 아는 게 뭡니까? 바로 생명입니다. 생명 때문에 숨이 쉬어지고, 생명 때문에 심장이 뛰고, 생명 때문에 따뜻한 피가 돌고, 생명 때문에 내 마음이 움직이고, 생명 때문에 내가 감동을 받고, 생명 때문에 내가 살아가게 되고, 생명 때문에 내가 생명을 낳게 되고, 주여, 모든 것의 중심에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생명 없이 살아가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지식이 전부인 줄 알고, 자기 비오스 육신의 생명이 전부인 줄 알고 짐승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금방 꺼진다. 아침 안개와 같이 사라져가고, 바람이 불면 꺼지는 촛불과 같고, 잡초와 같이 아침에 피었지만 저녁에 시들어버리는 하루살이와 같은 생명이 내가 너에게 준 생명이 아니란다. 주여 아버지, 영원을 사시는 하나님이 볼 때 우리가 살아가는 100년의 시간이라는 것은 점에도 지나지 않습니다. 찰나에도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탄 마귀의 거짓말에 빠져 이 건강이 영원할 거라고 착각합니다. 이 지식이 영원할 거라고 착각합니다. 이 뇌가 영원히 움직일 거라고 착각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벌써 관절이 무너져 가기 시작하고, 눈이 침침해져 가기 시작하고, 체력이 떨어져 가기 시작하고, 기억이 안 나기 시작하며, 사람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고, 장소도 잘 기억이 안 나고, 병에 자주 걸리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내가 죽어가고 있다는 걸. 얼마 못 가 나는 아무리 좋은 의사라고 해도, 아무리 좋은 약이라고 해도 얼마 버티지 못하고 우리는 곧 죽을 수밖에 없는 겨우 꺼져가는 비오스 생명만 잡고 살아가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사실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교만하게 내가 똑똑해, 다 필요 없어. 그 지식, 뇌세포 몇 개 사라지면 다 사라지는 지식입니다. 그 수많은 읽은 책들, 기억력 조금 감퇴되면 다 사라져갑니다. 내가 등산을 잘한다. 관절 조금 상하면 다시는 산에 못 가는. 내가 운동을 잘한다. 새끼 발톱만 아파도 다시는 운동하지 못합니다. 주여, 사라져갈 것들, 없어져갈 것들, 주여 그 앞에 우리는 꺼져가는 촛불처럼 서 있습니다. 주여 아버지, 이제 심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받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선물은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돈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것은 종교가 아닙니다. 그것은 다 사라져갈 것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신령한 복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요, 성령이시요, 생명입니다. 이 생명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 받기를 원합니다. 내 마지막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문을 열어라, 내가 들어가리라. 네 마음의 주인은 너기 때문에 나는 두드릴 뿐 강제로 열 수는 없었다. 네 마음의 문은 네 스스로 열어야 돼. 나는 그저 두드릴 뿐이야. 주님이 일평생을 두드리십니다. 열어다오, 내가 들어가리라. 열어다오, 내가 들어가리라. 하나님 들어오지 마십시오. 들어와서 나를 당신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아니야. 내가 너를 조종하고 통치해서 내가 너를 노예 삼으려고 들어가는 게 아니야. 나는 생명이니까 들어가야만 된단다.
내가 생명이야. 내가 들어가지 못하면 너의 남은 수명이 얼마나 되겠는지 한번 손으로 헤아려 봐라. 죽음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나를 받아들여야 되지 않겠느냐. 마음의 문을 열고 그 마지막 영혼의 문을 열고 그 빈자리에 내가 들어가리라. 너 깊이 생각해봐라. 너의 중심에 뭐가 있냐? 예, 공허가 있습니다. 그렇잖냐? 없다는 거 너 알지 않느냐? 너 깊이 생각해보라. 너의 중심에 뭐가 있냐? 어둠이 있습니다. 그렇잖아. 너의 중심에 뭐가 있냐? 깊은 흑암이 있습니다. 그래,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잖아. 그 말이. 너의 가장 깊은 곳에 뭐가 있냐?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자리입니다. 그래, 맞다. 네가 나를 버리고 네가 나를 떠났을 때 내가 있던 자리였어. 내가 다시 들어가 그 문을 닫고 영원한 생명이 되지 못한다면 결국 우주의 흑암으로 넌 다시 돌아가게 될 거다. 영원한 어둠으로 돌아가게 될 거야. 그러나 혼돈과 공허와 깊은 흑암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 운행하기 시작하면 너는 빛이 생기며 창조가 일어날 것이다. 보시기에 심히 좋은 하나님의 걸작품이 될 것이다. 주여, 우리는 지식을 배우러 여기 온 거 아닙니다. 철학을 배우려고 여기 온 거 아닙니다. 돈 벌려고 여기 온 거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온 이유는 그 예수의 생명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생명 조회를 받기 위해서 우리는 이 2025년 신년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있습니다. 주여, 오늘 이 새벽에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주께 고백합니다. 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 아무것도 아닙니다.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나에게 들어와 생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들어와 하나님 되어 주시옵소서. 나에게 들어와 나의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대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처럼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생수가 되리라. 영원히 너의 안에서 말씀이 되리라. 영원히 너의 안에서 호흡이 되리라. 영원히 너의 안에서 사랑이 되리라. 꺼지지 않는, 사라지지 않는, 훼손되지 않는 영원한 생명, 이제 내가 너 안에 들어가리라. 마음의 문을 열고 나를 받으라. 나를 받으라. 주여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앞에서 나의 마음의 문을 다 열고 주의 생명을 받기를 원합니다. 2025년은 2024년까지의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생명 나에게 주시옵소서. 나에게 주시옵소서. 이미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마음의 문만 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내 음성을 듣고 누구든지 문을 열면 내가 그의 안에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와 더불어 마시리라. 주여 아버지, 우리 본향의 성도들 종교인 되지 말게 하시고, 철학인 되지 말게 하시고, 미신에 속지 말게 하시고, 가짜 신앙생활 하지 말게 하시고, 지식으로 신앙생활 하지 말게 하시고, 감정으로 혼으로 신앙생활 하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뇌세포가 다 망가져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되게 하시고, 내 육신이 다 허물어져 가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 되게 하시고, 주여, 내 모든 것이 다 사라져 가더라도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생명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고 꽃을 피워내는, 주여, 진흙 속에서 꽃을 피는 연꽃과 같이, 그 모진 폭풍우가 불어도 피어나는 무궁화 같이 샤론의 꽃, 샤론의 꽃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그리스도의 향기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2025년 우리 교회 성도들, 우리 자녀들이 생명을 가진 자 되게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셔서 그 생명을 들고 우리를 찾아다니, 내가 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성령을 보내리라. 하나님의 생명을 보내주리라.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 조에를 내가 너에게 불어넣으리라. 그 코에 생기를 넣고 그 마음에 성령을 넣으리라. 주여 아버지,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넣어주시옵소서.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을 영접합니다. 하나님의 생명, 내 가장 깊은 중심에 들어와 나의 생명과 하나 되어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을 가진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길, 생명, 하나님의 생명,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의 생명이 들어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생명으로 살아가고, 그 생명으로 숨을 쉬고, 그 생명으로 심장이 뛰고, 그 생명으로 피가 돌고, 그 생명으로 생각하고, 그 생명으로 사랑하고, 그 생명으로 말하고, 그 생명으로 하나님의 천국을 누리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내일이 아닙니다. 1년 후가 아닙니다. 오늘 바로 지금 여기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하나님의 생명 받아들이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 안으로 들어와 하나님 속에 계신 그 하나님 생명 우리 안으로 들어와 나와 하나 되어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오늘서부터 우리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생명받기 원하오니 그 마음의 문을 열고 하나님의 생명을 받는 우리 어린 자녀들 되어 사탄 마귀를 이겨내고 거짓말들을 이겨내고 이 세상을 이겨내고 그 생명력으로 바위도 뚫고 나오는 그 생명력으로 우리 자녀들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옥토밭에 우리 어린아이들 옥토밭에 하나님의 생명을, 씨앗을 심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